대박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쏘배스 홍과장입니다. 오늘은 첫 영상 인사를 혼자 드리게 되었네요. 여기는 대호만이고요. 저번 대회 때 쓴 고배를 마셔야 했던 대호만을 다시 오게 됐습니다. 좀 자아성찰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한 번 더 나와봤고요. 서산과 당진 쪽으로 오줌도 안 싸겠다고 <laughs> 생각을 했지만 이곳은 저희가 대회 때 앞순번을 뽑으면 오려고 했던 저수지고요. 지금 시간은 한 세 시, 예, 세 시 좀 넘었네요. 일단 angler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비도 오다가 지금 방금 그쳐서 분위기는 좋아 보입니다. 한번 여기서 오늘 혼자 자아성찰을 하면서 또 덩어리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사실 연습 때 여기서 큰 고기를 많이 만나서 기대가 많았었는데 저희가 순, 순번을 보셨다시피 탁탁 이십사 번을 뽑는 바람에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아무튼 오늘 반성낚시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우와, 우와, 오십이 넘는구나. 딱 오십이네. 왔습니다. 아우, 힘 진짜 붙었다. 야, 이것도 사이즈가.
아, 이것도 사이즈 좋네. 어. 확실히 지금 먹잇감이 많다 보니까 자극적인 게 좀 좋아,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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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우와. 지금 시간은 한 세 시, 예, 세 시 좀 넘었네요. 일 타 일 피로 나오네. 일 타 일 피로. 지금 사용 중인 건 래틀인 블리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베이트 피시가 워낙 많기 때문에 루어를 딴 거 쓰면은 보질 못할 것 같아요. 자극이 강한 걸로, 어필력이 좋은 걸로 지금 계속 잡고 있습니다. 작나? 어, 이거 이게 무슨 일이야, 씨. 지금 여기 angler분들이 많아서 소리는 못 지르겠는데 대박입니다, 대박. 어우 씨, 방금 때렸는데. 안 된다, 그쪽은 안 된다. 아.
와, 와, 이것도 커요. 와, 이거, 이것도 오십 넘는다. 와, 대박. 우와, 우와. 와, 방금은 리트리브 중에 딱 세웠거든요. 근데 진짜 망치. 와, 훅도 하나, 훅도 하나 부러졌네. 씨. 본의 아니게 더부룩이 돼버렸습니다. <laughs> 아, 확 조용해졌네. 씨. 너무 조용하네.
네, 오늘 이렇게 낚시해봤는데요. 자아성찰의 반성낚시라고 나왔는데 뜻밖의 너무나 큰 고기들을 만날 수 있어서 예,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어, 지금 대호만 붕어와 배스로 굉장히 핫하죠. 핫한 만큼 쓰레기도 너무나 핫합니다. 어떻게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예, 너무나 많이 쌓여 있어요. 저희 angler분들만이라도 자기가 가져온 쓰레기는 자기가 직접 가져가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널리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쏘배스!